안녕하세요, 여러분. 끌림스피치 이혜민 강사입니다. 오늘은 시읒 발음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려고 해요. 우리의 자음 중에서 시읒 발음은 가장 틀리기 쉬운 발음이죠. 모음은 입술의 모양 아, 에, 이, 오, 우 이게 중요하다고 하면 자음은 혀의 위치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때 시읒은 마찰음이라고 하는데요. 혀의 위치가 치아를 다물었을 때 바로 뒤에 위치한 상태에서 혀가 입 바닥에 거의 깔리다시피 합니다. 그 상태에서 위에 공간이 있겠죠? 그 위에 공간 사이, 공간에 공기가 차면서 그 공기가 앙다물어진 치아 사이로 마찰을 일으키면서 나오는 소리가 바로 시읒 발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읒 발음을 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충족이 되어야 하는데요. 첫 번째, 치아가 앙다물어진 상태에서 공기가 빠져나와서 마찰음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치아가 다물어져 있어야겠죠. 혀가 에, 밖으로 이렇게 마중 나와 있으면, 있으면 사랑합니다 이렇게 발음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치아가 너무 위로 올라가 있는 경우입니다. 마치 나, 다 발음을 할 때처럼 사랑합니다 이렇게 혀가 바닥으로 내려오지 않고 위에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혀가 지나치게 위로 올라가 버리면 공기의 길을 막게 돼요. 치아 밖으로 나가야 하는. 그래서 사랑합니다, 소방관, 소방서 이런 식으로 어, 뭉툭한 그런 납작한 발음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걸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면요. 혀를 치아 바닥에 아예 붙인다 라고 생각하면서 발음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어, 우리 같이 한번 해볼게요. 스승 소방관님이 시골 소방서에서 어린 소방관들 사이에 둘러싸여 소화기와 소화전 점검, 소방훈련하는 방법을 소리내어 스스로 시연하였다. 이 문장을 읽을 때 한번 의식적으로 혀를 혀, 입 바닥에 딱 내려놓은 상태에서 혀가 위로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딱 바닥에, 입 바닥에 닿아 있는 것을 느끼면서 한번 해보세요. 같이 해볼게요. 스승 소방관님이 시골 소방서에서 어린 소방관들 사이에 둘러싸여 소화기와 소화전 점검, 소방훈련하는 방법을 소리내어 스스로 시연하였다. 어, 이 방법이 약간 어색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런데 시읒 발음이 새는 분들은 혀가 생각보다 위로 올라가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더 오버해서 연습을 해주셔야 교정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리을을 붙여서 발음해보는 거예요. 르, 르. 어, 혀가 생각보다 어, 치아 쪽에 바싹 붙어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살짝 <clears throat> 혀를 뒤로 빼주셔야 됩니다. 어, 마치 리을 발음할 때처럼요. 어, 나, 다 할 때처럼 혀를 지나치게 치아 뒤쪽에 붙이게 되면 뚱뚱한 소리가 나요. 살짝 뒤로 빼는 음이 르 발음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사가 들어가는 발음에 르 자를 붙여서 발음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요. 르릉 로방관님이 리골 로방러엘러 어린 로방관들 나이에 룰럴라여 로와기와 로와전 점검, 로방 훈련하는 방법을 로리내어 르르로 리언하였다. 이 발음에서 그대로 혀만 바닥으로 내려서 스승 이렇게 혀를 생각보다 뒤로 뺀다는 생각으로 연습해 주시면 훨씬 쉽게 발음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시읒 발음은 나의 습관을 바꾸는 거기 때문에 의식적인 연습이 제일 중요하답니다. 간판 읽기 훈련이 제일 효과적인데요. 어, 길 지나가면서 보다가 대성, 사무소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또 서울 김밥 이런 식으로 시읒자가 들어간 간판을 보시면 의식적으로 혀를 내려서 읽어보시는 연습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도 고맙습니다. 어, 인정받고 선택받는 말하기를 연구하는 끌림 스피치 이혜민 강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